인삼으로 유명한 충청남도 금산에는 처음으로 인삼을 밭에 심어 재배했다는 개삼터가 있습니다. 이 개삼터에 전해지고 있는 설화가 하나 있는데요. 가난한 선비였던 강처사는 원인 모를 병에 걸린 어머니의 쾌유를 위해서 정성껏 빌었습니다. 그러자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서 빨간 열매 세 개가 달린 풀을 다려드리라고 알려주었고 그대로 했더니 어머니의 병이 나아서 그때 얻은 열매로 인삼을 재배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듯 인삼과 관련된 옛 설화들을 살펴보면 대부분이 병환을 낫게 해주었다는 내용입니다. 인삼의 질병 치유 능력에 대해서 우리 선조들도 잘 알고 있었다는 거겠죠. 고려인삼의 학명인 파낙스 진생에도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파낙스 진생의 파낙스는 판과 악소스라는 그리스어의 합성어인데요. 판은 모든이라는 뜻이고 악소스는 의료라는 뜻으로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만병통치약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러한 인삼이 가지고 있는 많은 효과 중에 두드러진 것이 있습니다. 바로 혈관병을 막아준다는 것인데요. 사람은 혈관과 함께 늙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는 십 대부터 시작이 되고요. 흡연이나 운동 부족 같은 나쁜 습관들로 혈관은 쉽게 손상을 받게 되는데요. 인삼을 통해서 바로 이런 혈관의 노화와 질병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